오늘 새 곳입니다.
이게 무슨 꽃이죠?
모란.
모란? 아, 모란이 또 이렇게 저렇게 되면 또 저렇게 되구나. 아,
권호준 씨랑 같이 식사 안 했까 안 보여?
아, 권호정 씨 어저께 숙직했어요. 숙직하고 오전에 들어갔어요.
그래?
네.
누가 뭐 술찍했다 소리 아무도 안 하던데 나한테? 물어봐도? 참,
아,
왜 그랬을까? 술 찍은지도 몰랐어? 응?
새롭게 카니발을 열다. The new Carnival.
보험은 오늘 교대 근무를 합니다. 가족을 위해 평생을 일한 아버지. 이제 보험이 당신을 위해 일할 차례입니다. 삼성생명 인생금융.
아까 누가 권호정 씨 왜 안 오냐고 그랬더니 식사로 갔다 그러는데?
드릴게요.
<laughs> 누가 그랬어?
집으로?
안아드릴게요. 희망으로 안다, 희망으로 안다. KB 손해보험. 제가 직접 골랐죠. 여보야.
결혼은 정말 꿈인 줄 알았는데. 여보야.
좋은 인연 찾아 행복해요. 여보야, 소중한 인연 여보야에서 찾으세요. 여보야.
잠깐! 그냥 아무 칫솔이나 쓰시려고요? 칫솔모가 3개, 3개니까 진짜 좋더라고요. 3개의 칫솔모가 왕복과 쓸어내림을 동시에 쿨샤로 바꾸세요. 깜짝 놀랄 거예요. 자동 칫솔 쿨샤.
다이어트 하는데 무조건 굶기만 한다고요? 배고플 텐데. 이젠 굶지 말고 칼로컷 하세요. 굶지 않으니까 진짜 좋더라고요. 다이어트 할 땐 칼로컷. 시작하세요. 칼로컷. 두드림. 선생님 잘 부탁드려요. 아, 죄송해요. 어머님 잘 모셨지? 네, 선생님.
한국교직원공제회가 만든 더케이 예다음 차죠.
강무진이는 요새 업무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어머니가 힘드시다고?
업무가 힘들다고.
아, 업무가?
음수대 비상이잖아.
아,
우리는 한 달에 한 번도 본부장 보기 힘든데 무진이는 하루에 몇 번씩 본부장을 보잖아.
아, 본부장님 계시는데 금 마시고 계셔?
아니, 그게 아니고 SBS에서
피부가 좋아하는
응,
우리 아리수 홈스테를 한번 공격을 세게 했거든요.
응.
그거 방어하느라고 지금 엄청 본부장 측근에서 일하고 있죠. <laughs>
울타리를 없애자. 사슴이 자유롭게 자라나도록. 그래야 야생의 활력을 온전히 담아내니까.
뉴 오리진 전록용 홍삼 특유의 오리진을 다시 쓰다. 유쾌한 에너지가 넘치다 못해 모두가 꿈꾸던 산골 낭만까지 제대로 즐기는 한 남자가 있습니다.
집사람이 담배 하나 안 폈어. 딱 30년 살은 거예요.
사랑이 더 컸던.